안녕하세요. 파이어족을 준비하고 있는 고신감래 부부입니다. 오늘은 왜 잘 타고 다니던 차를 팔고 뚜벅이로 살기로 했는지, 그리고 자동차 없는 삶의 장단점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자동차를 팔게 된 이유. 저희 부부는 서울에서 직장을 다니고 있고 출퇴근은 대중교통을 이용했어요. 차가 필요했던 건 주말뿐이었는데 돈을 모으기 시작하면서 주말에도 멀리 나가는 일이 거의 없어졌죠. 그리고 마침 시부모님 댁 근처에 새 지하철역이 생기면서 대중교통으로도 편하게 갈 수 있게 되었어요. 예전에는 차를 타고 사오십 분 걸렸던 거리가 지하철로도 충분히 다닐 만한 수준이 된 거죠. 그런데 결정적으로 자동차를 팔기로 마음먹은 계기는 돈 공부였습니다. 차를 유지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을 따져보니 감가상각은 물론이고 매년 나가는 자동차세, 보험료, 기름값, 타이어 엔진오일 교체비 등을 합쳐보면 연간 이삼백만 원 이상이었던 것 같아요. 게다가 당시 저희 차를 팔면 천오백만 원 정도의 현금이 생기는데 이걸 투자하면 에스앤피 오백의 연평균 수익률인 약 팔 퍼센트로 계산했을 때 이십 년 뒤 약 칠천만 원, 삼십 년 뒤 약 일억 오천만 원이 되더라고요. 이걸 보니 차를 주차장에 세워놓고 가끔씩만 타는 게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고민 끝에 차를 팔고 투자하기로 결심했답니다. 이제 자동차 없는 삶을 선택한 후 느낀 장단점을 이야기해볼게요. 먼저 자동차 없는 삶의 장점. 첫 번째, 목돈을 투자로 불릴 수 있었다. 차를 팔고 바로 투자했기 때문에 현재 꽤 만족스러운 수익을 보고 있어요. 특히 저희가 차를 매도했던 시기가 이천이십이 년 여름, 한창 주식시장이 안 좋을 때였는데 떨어진 가격에 매수했기 때문에 지금은 수익률도 꽤 좋아요. 만약 차를 계속 유지했더라면 주차장에 세워진 차를 보며 저게 지금 내 돈을 계속 깎아먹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했을지도 몰라요. 두 번째, 고정비 절감. 매달 보험료, 세금, 주유비 등으로 적어도 이삼십만 원 이상이 나갔는데 이제는 그런 고정비가 완전히 사라졌어요. 이 돈을 다른 곳에 쓸 수도 있고 저희처럼 투자할 수도 있으니 장기적으로 보면 엄청난 차이가 날 거라고 생각해요. 세 번째, 주차 전쟁에서 해방. 저희가 사는 빌라는 주차 공간이 협소해서 주차 전쟁이 정말 심했어요. 특히 주말에 나갔다 오면 주차할 곳이 없어서 몇 바퀴씩 돌고 급하게 차를 빼야 할 때는 이웃에게 전화해서 차 빼달라고 요청해야 했어요. 이제는 그런 스트레스가 전혀 없죠. 차가 없으니 오늘은 어디에 주차해야 하나 걱정할 필요 없이 그냥 집으로 바로 들어가면 됩니다. 네 번째, 자연스럽게 운동량 증가. 뚜벅이 생활을 하다 보니 예전보다 훨씬 많이 걷게 됐어요. 예전에는 오 분에서 십 분 거리도 차를 타고 갔는데 이제는 그냥 걸어가게 돼서 운동량이 확 늘었죠. 운동을 따로 하는 것보다 이렇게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걷는 게 훨씬 효과적인 것 같아요.
실제로 차를 팔고 나서 체중도 줄어들고 몸이 가벼워진 느낌도 들더라고요. 자동차 없는 삶의 단점. 자동차가 없을 때 당연히 단점도 있겠죠? 첫 번째, 주변의 시선과 반응. 차를 판다고 했을 때 가장 먼저 반응한 건 부모님이셨어요. 혹시 경제적으로 힘들어서 파는 거 아니야? 하면서 걱정을 많이 하셨죠. 주변 친구들도 차 없이 불편하지 않아? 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많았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저희가 여전히 잘 살고 있다는 걸 보니 이제는 별다른 말 없이 그냥 저희 스타일을 존중해 주시더라고요. 두 번째, 몸테크가 필수. 장을 봐도 차 트렁크에 넣고 편하게 가져오는 게 아니라 양손 가득 뚜벅뚜벅 걸어와야 해요. 가끔 너무 무거운 짐이 있을 땐 택시를 타기도 하지만 왠지 모르게 그 돈조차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서 웬만하면 걸어가는 편이에요. 세 번째, 이동시간 증가. 예전에는 차로 삼십 분이면 갔던 거리가 대중교통으로 한 시간 이상 걸리기도 해요. 특히 서울 외곽이나 교통이 불편한 곳을 갈 때는 꽤 피곤하죠. 그렇다고 매번 택시를 타기에는 비용 부담이 크기 때문에 어느 정도 불편함을 감수하면서 다니고 있어요. 네 번째, 여행 갈 때 불편함. 차가 있었을 때는 주말에 근교로 훌쩍 떠나는 게 가능했는데 이제는 교통편을 미리 체크해야 하고 이동거리가 제한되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렌터카를 빌리려면 추가 비용이 들기 때문에 이전보다 여행 계획을 짜는데 신중해졌어요. 후회는 없을까? 솔직히 말하면 불편할 때도 있지만 후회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불편할 때마다 지금 조금만 참고 미래에 더 자유롭게 살자라고 서로 다짐하거든요. 차가 있으면 분명 편한 점도 많지만 지금 저희의 목표는 미래의 경제적 자유를 위해 돈을 모으는 것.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가 없는 생활이 훨씬 저희에게 맞는다고 생각해요. 사람마다 가치관이 다르겠지만 돈을 모으고 싶거나 자동차 유지비가 부담되는 분들이라면 저희의 경험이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